나 괜찮아? 괜찮, 괜찮은 것 같다. 자막 있으니까. 자, 해봅시다. 음. 어? 영상 자료들이랑 맞춰서 해야지. 들쑥날쑥 할 순 없으니까. 그러면 이게 맞지? 왜 늘려야 돼? 전체 풀 화면으로 안 쓰잖아, 우리 할 때. 어, 아니 근데 우리 중간중간에 띄우는 자료들이, 영상들이 전체 풀 영상이 아니고 일반 일구이공 일공팔공 사이즈 아니야? 지금 이 사이즈? 이거잖아. 그러면 그냥 이거랑 맞춰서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? 어. 어. 할렐루야. 울린다. 조금 소리 좀만 줄여주라. 어, 아, 아, 조금만 올려봐. 아, 오케이. <clears throat> 할게. 할렐루야. 이 시간 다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사도행전 사 장 십일 절, 베드로전서 이 장 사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. 사람에게는 버린 바가 되었으나 하나님께는 택하심을 입은 보배로운 산 돌이신 예수께 나아가라. 아멘. 이 시간 우리 다 함께 예수로 결단 찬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됐을까요? 한번 더 다시 할까요? 조금 버벅 됐나?
나아가. 아, 그래요? 그러니까요. 그렇긴 한데. 아, 그렇죠. 그리고 그거 프롬프트에 문구 하나만 써놔줘. 난 예수로. 그러니까 그거 생각이 안 나갖고 좀 버벅댔어. 이 시간 다 함께 난 예수로 결단 찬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수로 찬양 드리겠, 결단 찬양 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할까? 오케이, 오케이, 좋아. <clears throat> 마지막이야. 어, 무명이어도. 근데 예수로를 하기로 했으니까 거기 대사에 예수로라고 쓰면 좋을 것 같아. 프롬프트가 안 떠. 어, 어, 떠. 오케이. 좋아. 그거는 지금 프롬프트가 아니고 아예 떴는데 멘트가. 아니, 이건 안 뜨게. 어. 시작하겠습니다. 할렐루야. 이 시간 자리에서 다 함께 일어나셔서 사도행전 사 장 십일 절, 베드로전서 이 장 사 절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. 사람에게는 버림바가 되었으나 하나님께는 택하심을 입은 보배로운 산 돌이신 예수께 나아가. 아멘. 아니, 그거 띄워줘야지. 안, 안 보여 여기 지금 프롬프트가. <laughs> 다시 해야겠다. 아. 우리 찐막. 어, 어. 네. 마지막으로 한번 그 마지막 말씀 구절 할 때 프롬프트를 바꿔. 음.
이 시간 다 함께 자리에서 다 일어나셔서 사도행전 사 장 십일 절, 베드로전서 이 장 사 다시 하겠습니다. <laughs> 음. 어, 여긴 잘리는데 내가 왼쪽 오른쪽 돌아가면서 볼게. 이 시간 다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사도행전 사 장 십일 절, 베드로전서 이 장 사 절 말씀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. 사람에게는 버림바가 되었으나 하나님께는 택하심을 입은 보배로운 산 돌이신 예수께 나아가. 아멘. 이 시간 다 함께 결단 찬양 예수로 함께 찬양 올려드리겠습니다.